안녕하세요. vip tv 최애양성소의 최준철 소장입니다. 어느덧 최애양성소가 네 번째 에피소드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발굴에 대한 큐 앤 에이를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이번 회차가 끝난 뒤에 저희 훈련생들에게 종목 발굴 미션이 주어질 예정인데요. 이 종목 발굴은 요리로 치자면은 이 식자재를 처음에 고르는 과정과 비슷합니다. 아무리 요리를 잘해도 처음에 식자재가 잘 골라져야지 맛있는 요리가 나오는 것처럼 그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중요한 시작점을 이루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는데 이 큐 앤 에이에 대한 답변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저희가 질문을 받아봤고요. 제가 그 중에서 질문 몇 가지를 골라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먼저 갖겠습니다. 먼저 찰리 멍구님께서 어, 후보 종목을 뽑으실 때 매출, 뭐 영업이익 성장률, 영업이익률, ROE 등 다양한 지표를 쓰실 텐데 이 중 한 가지 지표만 쓸 수 있다면 어, 최준철 대표님은 어떤 지표를 쓰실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음, 저는 장기와 단기로 나눠서 답변을 드리고 싶네요. 단기로는 영업이익의 성장 방향과 정도가 중요합니다. 즉 영업이익 성장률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 요인은 결국엔 이익의 성장이거든요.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고 종목을 고르면 그래도 최종적으로 buy라는 결론이 나오기가 좀 더 쉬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로 보면 역시 알오이를 봐야 됩니다. 알오이가 얼마나 높고 꾸준한지, 너무 부침이 심하지 않은지. 이 알오이라고 하는 거는 이 사업의 비즈니스 모델, 그리고 여러 가지 외부 환경들, 그리고 경영자의 자본 배치 판단, 주주 정책 이런 것들이 모두 녹아져 있는 상당히 많은 요소를 한 숫자로 나타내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장기로는 ROE, 단기로는 영업이익 성장률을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질문은 훈련생이신 오엔엘님께서 남들보다 소비재 종목을 먼저 발굴하시는 노하우가 있을까요? 뉴스나 생활 속에서 확장하고 있거나 잘 팔리는 것을 보고 종목을 고르시나요? 라고 여쭤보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일단 저는 article들을 좀 많이 읽는 것 같습니다. 이 article이라고 하면 뭐 신문 article도 있겠지만 뭐 업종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엔 인스타에 이런 트렌드 관련한 그런 채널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걸 구독을 하다 보면은 또 관련된 뉴스들을 자동적으로 접해보는 article을 많이 깔아놓고 거기에 흥미가 가는 것들에 직접적인 경험을 붙여서 좀 스스로 구체화해 나가거나 이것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가려내는 그런 것들을 좀 비중으로는 많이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소비재 종목에 있어서 제가 좀 부연하고 싶은 내용은, 그러니까 생활 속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걸 저는 재밌어 하거든요. 근데 김명욱 대표는 저만큼 즐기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취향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비재 종목을 발굴하는 것들은 생활 속에 발견을 한다는 건 내 라이프 스타일 전체를 이 소비재 종목을 발굴하는 환경에 확 열어놓는 라이프 스타일로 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재미가 있다면 본인의 삶을 완전히 소비재 발굴의 라이프 스타일로 바꾸시고 그걸 충분히 즐기시고 발굴하는 모드로 만들어 놔야 그게 보이는 거지, 이것도 뭐 정확한 공식이 있다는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하우님께서 해주신 질문은 하나의 아이디어 혹은 주식에서 다른 아이디어 혹은 주식으로 종목 발굴을 뻗어나가시는 노하우가 궁금합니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교과서적인 정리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회사 하나를 놓고 이게 수평이 있고 수직이 있습니다. 이 수직이라고 하는 거는 이 업의 value chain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이런 커피가 한 잔 있다라고 하면은 이 커피 나무를 기르는 농부, 그리고 원두를 따, 따서 모으는 회사, 그리고 그거를 나르는 회사, 그리고 원두를 들고 와서 뭐 볶는 회사, 그리고 최종적으로 커피를 내리는 회사, 그걸 고객에게 전달하는 회사, 이런 식으로 어떤 한 물건이 저에게 전달될 때까지는 여러 회사를 거치게 돼 있고 이 전체를 value chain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커피를 앞으로 더 많이 마시게 될 것 같다라고 한다면 이 커피 value chain을 다 뒤져가지고 그 value chain에서 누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지 찾는 방식으로 종목 발굴합니다. 처음에는 이 커피를 만드는 회사만 분석을 했어요. 그런데 만드는 회사보다는 오히려 원두를 키우는 그런 일 차 산업이 지금으로서는 더 높은 마진을 올리고 있다라고 하면은 종목 발굴의 범위가 확장이 되는 거죠. 이 수평적인 건 뭐냐면 이 커피를 만드는 회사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커피 만드는 회사의 동종 업계 기업들, 경쟁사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전체를 뒤지는 겁니다. 이 회사에서 시작해서 경쟁사를 보다가 베스트가 걸리면은 그 베스트에 정착을 하는, 이게 투자 아이디어가 좀 뻗어나가는 형태, 제가 인식하는 그런 뻗어나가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훈련생이신 망고밤님께서 고퍼주에 투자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다른 지표나 특징이 있나요? 어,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 주제거든요. 정말 너무 좋은데 피알을 충분히 받고 있고 기대감을 충분히 받고 있다. 그런 경우에 제가 머릿속에 떠올리는 프레임은 이 회사가 정성적으로 정량적으로 정말 완벽하냐를 봅니다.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완벽하지 않다, 다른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진다 라는 생각이 들면은 저는 미련 없이 고퍼주를 버립니다. 그러니까 버린다고 하는 건 그냥 후보 리스트에다가 넣어 놓습니다. 그리고 완벽해지는 그 순간까지 기다리는 과정까지 포함해서 고퍼주를 다루게 되고요. 네, 그리고 다음 질문은 델타 영님께서 종목 발굴 시 최초 아이디어는 어디에서 가져오시나요? 근데 보통 같이 투자하는 사람들은 읽기에서 많이 아이디어를 건져 올리는 것 같습니다. Article 외에도 저희가 많이 챙겨보는 게 역시 숫자죠. 실적이나 valuation이나 뭐 이런 수치들을 계속 보면서 screening 형태일 수도 있고, 어? 왜 이렇게 얘서 갑자기 숫자가 좋아졌지? 다시 그 아는 종목을 향해서 다시 가서 내가 갖고 있는 스키마와 같이 끼워 맞춰보는 이런 식으로 투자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질문에 대해서 좀 답변을 다 드려봤는데 훈련생 분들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리고 네이버 카페 최애양성소에서 함께 하시는 준 훈련생 분들께도 좀 종목 발굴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가 되고 이제 미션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단계에 마음의 준비를 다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과제는 제가 썼던 책 세 권, 독후감을 제출하는 게 과제입니다. 네, 케이수님이 제일 먼저 제출하셔가지고 제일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터 산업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본인이 관심이 있고 본인이 잘할 수 있는 산업이나 종목을 공부하고 리서치한다면 좋은 결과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케이수님 독후감을 봐도 그렇고 영상을 봐도 그렇고 진짜 책을 봤나라는 생각이, 책을 세 권이나 읽었는데 좀 더 정교하게 V차트를 꺼내서 다시 본다든지 이렇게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지원할 때 했던 거기서 한 발짝도 지금 나간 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어, 아쉬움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오엔엘입니다. 최근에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이제 미국장과 국장 모두 하락을 했었잖아요. 만약에 작년에 저였다면은 좀 매수하기가 불안하고 무서웠을 텐데 지금의 저는 이제 책을 읽었으니까 알잖아요. 지금이 기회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공부를 해놨던 종목 중에서 매력적인 가격에 온 것들을 좀 매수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실천력이 진짜 높은 것 같아요. 그 제 인스타 계정을 보고 제가 누구 팔로우하는지 다 봤나 봐. 그것까지도 보시고, 그리고 책에서 배운 내용들을 어떻게든 실전에 좀 접목하려고 하는, 한번 저가 매수를 시도를 해본다든지 하나하나 꽂힌 부분들을 실천으로 연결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할 수 있겠고 실력이 되게 빨리 늘 것 같다는 기대를 갖게 합니다.
안녕하세요. 최애양성소 훈련생 소니입니다. 주식의 주자도 모르던 공대생이 사회 첫 발을 내디디며 투자했던 소중한 돈들은 삼 년의 비자발적 장기 투자를 이어가다 사십 퍼센트의 손실로 끝을 맺었습니다. 훈련 교본을 보면서 총검술을 익히는 군인처럼 실제 투자에 적용하기 위해서 두고두고 펼쳐보면서 부단한 노력과 훈련을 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이 고배당주 투자의 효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게 다음 미션 주제랑도 연결이 되는 거라서 좀 고배당주 투자를 옹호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소니님이 기질 자체는 정말 그 가치 투자에 잘 맞, 맞는 기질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라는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어서 제가 마음을 놓을 수가 있었고, 요약한 내용들은 상당히 좀 정확해서 뭐 독후감 그 원본이 올라가면은 그런 부분들은 빠르게 다른 분들이 그 내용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한국형 가치투자 전략부터 시작해서 한국형 가치투자까지 단순 방법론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진짜 투자 성과로 이렇게 검증을 하- 받으셨기 때문에 충분히 한국에서 가치 투자가 통한다. 그것도 꽤 안정적으로 통한다.
님이 좀 약간 껄렁껄렁해 보이고 장난스러워가지고 지금 영상으로 보내준 것보다 써서 제출한 독후감이 훨씬 훌륭했어요.
최근에 이제 value-up 공시라든지 기업의 가치 제고 계획 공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어쨌든 건전한 시장 참여가 이렇게 활발하게 이, 이루어질수록 그런 것들에 대한 압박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노력이 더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독후감의 되게 핵심적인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있어서 아, 역시 탐방 많이 다니고 현장에서 여러 가지 고민도 하고 본인이 갖고 있는 배경 지식이랑 또 책에서 본 내용들을 잘 접목해서 독후감을 잘 쓰셔가지고 이거는 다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전 되게 좋게 읽었거든요. 멍거 매니아 서바이버님 영상을 보겠습니다.
책에서는 주식회사, 주식투자, 주식시장을 삼 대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허쉬와 같은 회사들은 원자재 가격 변동에도 이익을 수성할 힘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운영하며 꾸준히 높은 알오이를 창출한 기업들은 눈여겨볼만 하겠구나라고도 동시에 생각을 할 수 있겠고, 물론 여기에는 경영진의 뛰어난 자질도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이에 대해서 어, 기업 분석, 기업을 분석할 때 경영진을 평가할 수 있는 좋은 잣대들을 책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 너무 좋다라고 동시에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서바이버님이 주식, 주식회사, 글로벌 시장, 자본주의의 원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식견이 깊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독후감과 영상이었어요. 근데 제가 좀 불편한 부분이 하나가 있는 게 국내에 좀 한정해서 저는 이왕이면 끌고 가고 싶거든요. 아무래도 싼 주식이 좀 많고 조금 더 난이도가 저는 어, 낮다고 생각하는 한국 시장부터 접근을 해서 거기서 좀 실력을 갈고 닦는 게 해외로 나가기 전에 저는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베커스, 허쉬, 뭐 엘브이엠에이치 사례로 이렇게 들어주시는 게 실력 향상에는 그다지 도움될 것 같지는 않아요. 조금 더 한국 시장에 포커스를 맞춰서 뾰족하게 만들어 보자, 그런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역시 쪼에피님은 그냥 세팅을 안 하고 딱 책 저렇게 앞에 놔두고 이 손동작이나 이 오프닝부터 딱 <laughs> 유튜브 해보신 솜씨가 딱 드러나죠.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여러분, 한국 가치투자계의 성경 같은 이 책 세 권 잘 읽어보셨나요? 저는 이 책들을 읽으면서 가치투자가 옳다라고 믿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과정이 종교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나 곧 결혼도 해야 되는데 돈이 묶일까 좀 걱정도 되고. 아, 저는 전도에 실패했습니다.
컨텐츠적으로는 좀 흥미가 가지만 막상 알맹이는 좀 없지 않나? 세 권의 책을 읽고 거기서 좀 뽑아 올린 어떤 통찰이나 이런 통합적인 사고 이런 거는 오히려 안 보여가지고 영상 자체는 재밌었지만 내용은 아쉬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애양성소 참가자 바사입니다. 이 책들에서는 기업의 내재 가치를 분석하고 단기적인 시장 변동이 아닌 기업의 본질에 집중하라는 투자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초보 투자자로서 그 철학을 실천하기보다는 자꾸 제멋대로 일 도씩 벗어난 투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결국은 이게 독후감인데 거기에 맞춰서 생각을 해서 조금만 더 발전시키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아쉬웠습니다.
망고밥님, 그 소식 들으셨어요? 피이알 이 점 영팔짜리를 샀다가 손해본 사람이 있대요.
아, 진짜요? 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큰 문제는 왜 이 종목이 저평가돼 있었는지를 분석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투자 오답 노트를 작성해보고자 합니다. 책에서 배운 내용을 가지고 이 문제를 다시 풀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비즈니스 모델. 두 번째, 기업의 성장성. 세 번째, 경영진. 네 번째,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영원무역 홀딩스는 크게 영원무역, 영원아웃도어, 스캇 이렇게 세 가지 자회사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고객사는 룰루레몬, 파타고니아 등 글로벌 브랜드로 다변화되어 있습니다. 오이엠 구조는 소비자 트렌드보다 고객사와의 관계, 생산 효율성에 더 좌우됩니다.
제가 망고밥님의 접근 방법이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이 훈련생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사례가 많지가 않아요. 경험해본 사례가. 근데 그걸 가지고 계속 그냥 설명을 하고 풀, 풀면 많은 인사이트를 뽑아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단 하나라도 책에서 얘기한 기준에 맞춰가지고 내가 투자했던 영원무역 홀딩스 케이스를 다시 틀에다 넣어서 잘 봤는지 못 봤는지 이렇게 재조직해보는 이런 게 되게 좋은 접근 방법인 거예요.
퇴근해야 투자할 수 있는 사람 반업 투자자입니다. 지금부터는 정말로 우리가 한국 시장에서 가치 투자를 할 수 있는 건지 가볍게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한미약품, 현대모비스, 삼성화재의 V차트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주가랑 순이익이 얼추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재무제표만 믿었다가는 계좌가 파랗게 질렸겠죠. 이 기업을 꾸준히 추적하고 있던 투자자가 아니라면 주가가 대체 왜 오르지? 라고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이처럼 기업의 이익은 장기적으로 주가에 반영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V차트를 가장 잘 활용하시고 어떻게 쓰는지를 가장 잘 이해하고 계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반업 투자자님도 캐릭터가 딱 잡히는 것 같아요. 딱 슬라이드 만들어가지고 적절하게 논증 근거들을 보여주시면서 되게 재밌게 잘 봤고요.
최애양성소 투자반장입니다. 실제로 워렌 버핏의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사업을 산다. 사업가의 시선으로 내가 다니는 회사를 바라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 회사는 어떤 경쟁 우위가 있고 우리 회사의 재무제표는 어떤 부분이 강점이고 어떤 부분이 좀 취약한 건지, 우리 회사의 리더십과 조직 문화 이런 것들은 어떤지를 경영자의 입장에서 계속해서 생각해보고 스캔해보는 것만으로도 가치 투자와 사업을 깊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책들을 저렇게 해석을 할지 몰랐는데 저 되게 좋은 시도인 것 같아요. 사업으로 본다는 것도 능력의 범위인데 저 접근도 굉장히 참신했고, 역시 유튜브 하셔서 <laughs> 정말 deliver를 잘 하시는구나. 영상도 되게 재밌게 빠져들어서 봤습니다.
이제 드디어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최애양성소 두 번째 미션은 종목 발굴입니다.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 각 한 개 종목, 총 세 개의 종목을 선정해 주세요. 왜 해당 종목을 선정하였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첫 번째, 고배당주. 고배당주는 기업의 펀드멘틀과 저평가 정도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가성비 높은 투자 대상입니다. 배당금 추이, 배당 수익률, 배당 성향 등 숫자들을 비교해가며 가장 투자하고 싶은 종목을 골라보세요. 그런데 데이터는 어디에서 얻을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고배당 기업 리스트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링크를 들어가면 육십 개 종목이 나오는데 이 안에서만 고르셔야 합니다. 투자 지표도 나와 있지만 당연히 별도의 리서치를 수행하셔야 더 좋은 결론을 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내부자 매수입니다. 내부자는 기업의 가치를 가장 잘 아는 주체입니다. 그들이 주식을 매수한다는 건 저평가 상황, 실적 개선을 알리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으며 더 나아가 주가 상승까지 기대한다는 의미입니다. 내부자의 매수 시점과 빈도, 그리고 규모를 살펴 가장 투자하고 싶은 종목을 골라보세요. 내부자 매수를 추적하는 일은 공시를 뒤져야 되기 때문에 상당한 노고가 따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부에서 사용 중인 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단, 이 툴은 훈련생들에게만 공개되오니 아래 링크가 외부 유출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해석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최애양성소 진행팀에 문의해 주세요. 세 번째는 생활 속 발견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주변에서 좋은 회사를 먼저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관건은 얼마나 주의를 기울여 투자 아이디어를 포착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별도로 제공되는 리스트가 없으니 자신의 직업과 관심사를 투영해 가장 투자하고 싶은 종목을 범위 제한 없이 자유롭게 골라보세요. 미션 발표는 개인당 발표 시간은 오 분으로 제한됩니다. 세 종목에 대해 투자 포인트 위주로 간결하게 설명해 주시고 발표 이후에 이뤄질 심사위원단의 질문에 충분한 리서치로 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이번 미션부터는 탈락자가 발생을 합니다. 한 명의 탈락자가 발생할 예정이고 탈락자가 나오는 미션인 만큼 모두 진지하게 그리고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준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최애양성소 네이버 카페와 관련해서 압도적인 공유 활동을 벌여주신 분이 계셔서 다음 종목 발굴 미션에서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실 수 있는 베네핏을 제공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가장 많은 본인의 생각과 정보를 나눠주신 분은 바로 쭈에피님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고민을 자기의 것만으로 남기지 않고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그 글의 형태로 풀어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쭈에피님께 드리는 베네핏은 이번 종목 발굴 미션에서 저희 멘토와 일 대일로 상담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경험 많은 멘토와 함께 상의를 하시면은 조금 더 정확한 판단을 하시고 궁금증도 해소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다음 미션을 위한 베네핏을 계속 드릴 예정이니까 적극적으로 계속 좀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종목 발굴 준비를 해서 현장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건투를 빕니다.
그리고 약간 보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네네.
아, 이 부분이 좀 리스크가 되려나?
가능하시면 한번 참고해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